안녕. 안녕.
어차피 재탕할 텐데 뭐.
음.
아니, 이렇게 냅두면 재탕할 것 같아서.
두고간 거 없겠지? 핸드폰이랑 지갑이랑 돈만 챙기면 끝이지. 덜 다쳐가지고. 걸 맛집인 샹이거에 왔습니다. 무사히 자리에 앉았는데 냄새 때문에 헛구역질하고 있어요. 오리 시체들. 매장은 상당히 작아요. 근데 한국 국기도 있는 거 보니까 우리나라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 냄새 익숙해진 건가? 갑자기 냄새 안 나.
그래서 이거 많이 좀 찍었어요. 우선 가이드가 이상했고 음식도 무슨 개구리 나오는 거.
음식 안 맞는 게 제일 힘들지 않았어? 와, 최고다. 한국인 대상으로.
여행이지.
응? 이거 와사비 맛 나는데? 와사비 간장.
어, 와사비 간장이라고.
이거 설탕일걸? 안에 저는 이렇게 쌌어요.
이거 한 입으로 먹는 게 아니라 까서 나눠 먹는 거 같아. 그렇게 먹는 거 같아.
맛있어? 무슨 맛이야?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이거 맛있어? 이거는 오리 목뼈. 튀김.
목뼈 어디다 두지?
응?
우리 목뼈 어디다 두지?
거의 원. 이거 원. 안녕. 짐 찾으러 갈게요.
<laughs>
혜지 오늘 마지막 날인데 이쁘게 입었네요.
마지막이니까.
한번 한 바퀴. 랄랄라.
사랄라.
안 보이게.
중국은 대부분 이런 회전식인 것 같아.
그러네. 불필요한. 자, 이제 아까 맡겼던 거를 보여주면서
목마르다. 이제 빨리 코코를 먹으러 가야겠어요.
코코 어딘지 몰라요. 아, 물어볼까? 아, 공항에 코코 없던데? 그때 없어. 안 먹었잖아.
자, 혜지는 짐을 다 찾았나요?
당연하죠.
이제 우리 어디 갈 거죠?
이제 원래 버스를 탈라 했는데 이분이 코코를 드시고 싶다고 해가지고 너의 코코 생각 좀 해봅시다.
아,
그럼 안녕.
면세점에 코코가
안녕.
안녕. 저는 우사광장에 왔습니다.
와, 박수, 박수.
와. <laughs>
뭐라는. 오늘은 우리 어떤 날이죠?
오늘은 마지막 날이에요. 이제 집에 가야 되고 저것 좀 한번 바다 좀 한번 비춰주시겠어요? 여기 바다 있는 데는 항상
갈매기.
배를 타라고 권유를 해요. 안 타셔도 돼요.
그리고 이거 보시면 다들 이거 보이시나요?
네. 이거 당길 수도 있어요. 당겼어?
당긴 거예요.
저기는 올림픽 그 요트장입니다.
요트장도 있답니다. 혜지씨 마지막 날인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빨리 집 가서 자고 싶어요.
저희들의 여행은 어떠셨나요?
저요? 칭다오는 이번이 마지막이에요. <laughs> 화장실이 더러워요.
자,
<laughs> 이제 여기 보고 마지막으로 여기 보고 캐리어를 찾고 이제 버스 타고 공항에 가서 좀 쉬다가 마지막으로 타로파이 먹고 이제
코코도 먹을 거예요?
먹어야죠.
네.
먹고 이제 집에 가요.
네, 그렇습니다.
한국엔 9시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자, 우리 이제 공항에서 봐요. 안녕.
자, 이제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다들.
짠!
40분 만에 도착했어요. 이제 이거 붙이고 코코랑
코코랑
타로파이 먹을 거예요.
냠냠.
욤욤.
버스 냄새는 어땠죠, 여러분?
아, 여러분, 냄새가 너무 심해서 죽을 뻔했습니다.
<laughs> 잊지 못할
추억의 냄새.
너무 깔끔하시고 냄새 예민하신 분들은 그냥 오지 마세요, 여기를.
와우!
<laughs> 아, 이렇게 해야지. 아, 잠깐만. 그렇게 한 게 아니라 네, 할게. 다시. 다시 찍어봐. 아니, 이거 눌러. 짠! <laughs> 이렇게 해야지. <laughs> 뭔 느낌인지 알겠지?